이 삼족오는 해에 사는 아주 영물이에요. 영물. 보, 보통
영물.
음, 음,
까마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 까마귀는 해에 살면 타 죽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이 삼족오는 해의 주인입니다.
이야.
그래서 옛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그 해에는 삼족오가 살고 달에는 토끼가 산다고 생각했어요. 예, 예.
아,
음,
그래서 어, 삼족오는 곧 그 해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고구려 고분에서 어, 다리가 셋 달린 그 까마귀가 그려져 있고 이렇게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으면 그거는 볼 거 없이 해입니다. 해.
음,
예, 그 다음에 어, 이제 토끼가 그려져 있으면 그건 달인 거죠.
음.
예, 그림 잘 보시면. 그래서 다시 아까 제가 설명했던 일월오봉도가 나오는데 임금님이 북쪽에 앉아 계세요. 북쪽에 앉아 계시니까 지금 해가 빨간 게 해고 하얀 게 달인데 해가 동쪽이에요, 서쪽이에요? 동쪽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해가 동쪽에 떠 있으면 보름달은 서쪽에 떠 있어요.
음,
보름달은 반드시 해의 반대편에 있어야 둥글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일월오봉도만 하더라도 임금이 북쪽에서 남쪽을 쳐다보시고 오른쪽에 빨간 해가 있고 왼쪽에 하얀 달이 있어요.
저,
아,
예.
네, 이 그림 본 것 같습니다. 저희
예.
어, 어디서
그것이?
그 비티에스 슈가 노래 중에 대치타라고 있는데 거기 네, 궁궐 처음에 딱 보시면은
보셨어요? 어, 네. 아, 네.
어,
네, 왕을 상징하는 그림으로서 한번 나왔던 게 기억이 나네요.
어, 음.
아, 네. 그리고 또 뭐 사극 보면 또 나오잖아요.
근데, 음,
네,
임금님 자리 뒤편에 항상 이게 일월 오봉도가 있어서
음.
네.
이제 왕의 위엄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 천손의 지도자는 적어도 뒤에 우주를 딱 배경으로 이렇게 계신 거야.
네.
음,
어.
아, 네.
그러니까 그게 위대한 거죠. 근데, 어, 바로 우리 저 만 원짜리, 아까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우리 만 원짜리에 일월오봉도가 그대로
세종대왕 옆에 네, 이렇게 딱
음,
들어있어요.
들어있네요.
네.
그러니까 어, 우리 민족은 어, 해와 달이 들어가 있는 지폐를 가진 민족이에요.
음,
멋있네요.
그것도 천손이니까 그게 가능했던 거야. 지금 우리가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네.
음,
우리 조상님들이 좋은 문화를 물려주셔서 우리가 이런 돈을 갖게 된 거예요.
네. 음,
다른 나라 지폐에는 이런 그 좀 하늘에 관련된 문양들이 없는 걸로 기억합니다.
음.
뭐 다른 나라 지폐 보면은 막 별이 들어가 있다던가 뭐 이런 기구가 들어가 있던가 그런 걸 본 적이 없는데 이제 저희 나라만 유독 이렇게
네.
네.
딱 천손의 디엔에이가 지폐 속에 묻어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예.
네.